골든 세트 이 15점 먼저 따내는 쪽이 결승에 진출해서 갈라타사라이와 우승 트로피를 놓고 경쟁하겠습니다.
네, 지금 양팀 선수들 모두 긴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 더 긴장을 할 수밖에 없는 팀은 엑자시바시 팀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페네르바체 선수들은 하던 대로 지금 리듬을 탔던 그대로 리듬을 타고 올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나탈리아가 먼저 서브를 넣을 것으로 보이고요. 결승 진출팀을 가릴 엑자시바시와 페네르바체, 페네르바체와 엑자시바시의 골든 세트. 자, 주심 일단 경기장을 조금 정리하고 있고 이제 휘슬을 불었습니다. 골든 세트 출발합니다. 나탈리아의 서브, 리시브 불안했어요. 연타로 넘겼습니다. 여기서 나탈리아 선수 좀 긴장했나요?
지금은 여유 있게 볼을 처리할 수 있는 찬스볼이었습니다.
네, 좀 아쉽네요. 예.
네, 뒤에 메르베 선수가 따라갔거든요.
예. 보스코비치가 먼저 서브를 넣는군요. 강력하게, 그러나 네트를 때립니다.
네, 주고받았습니다.
네.
됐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그렇죠.
오늘 경기를 이긴다고 하면 상대방 선수의 보스코비치 선수의 도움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어지는 서브, 폴렌.
좋은 서브.
왼쪽을 열어봤고요. 대각 쪽으로 가볍게 떨어집니다.
네, 지금 상대방의 엑자시바시 팀에서는 블로킹 뒤에 살짝 놓는 페인트보다는 푸시성의 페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푸시성에 대한 페인트는 준비하지 않으면 받기 어려운 볼입니다.
다시 강한 서브 잘 받았어요.
네, 리시브 됐고요.
누사라 속공 에다. 몸 날리면서 디그 언더로 넘어왔습니다. 보스코비치 후위에서 때려봤고요.
네, 좋은 수비.
에다가 연결, 김연경 블로킹 바운드 이후에 다시 만들어가는 엑자시바시 레프트 공격 시도, 푸시 득점.
네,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엑자시바시 팀의 선수들은 강한 공격보다는 푸시성의 페인트를 지금 계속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 점을 유의를 해야 되는 페네르바체 팀입니다.
준비를 좀 잘 할 필요가 있겠고 3대1로 엑자시바시가 일단 초반 리드를 잡았습니다.
한 점 한 점이 소중한 상황. 누사라 높게 폴렌 뚫지 못했습니다.
폴렛!
점토스 보스코비치 호흡 맞지 않았습니다.
네, 찬스볼 왔고요.
누사라의 연결 김연경 보스코비치가 받아냈습니다.
김연경!
다시 오른쪽 후위 블로킹.
나이스 블록! 에다입니다.
자, 페네르바체가 정말 이게 <laughs> 너무 심장이 떨리네요. 보스코비치의 후위 공격이었는데 예, 에다에게 걸렸죠.
그렇죠.
3대2. 폴렌의 서브, 불안한 리시브, 언더로 다시 보스코비치 연타 처리.
이게,
수비가 우선입니다.
지금도, 일단은 나탈리아 선수의 지금 무릎 상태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수비를 할 때는 무릎을 좀 많이 구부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공격과 수비에서는 무릎의 높낮이가 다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정적인 리시브, 누사라 김연경의 득점.
김연경! 그렇죠. 김연경 선수가 해줘야 됩니다.
예,
이번 세트에서는 김연경 선수의 역할이 중요한 세트입니다. 그렇죠. 김연경 선수의 차고 올라가는 힘이 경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볼을 때리는 임팩트가 아주 빠르고 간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점 차. 김연경의 서브였고요. 아하, 블로커 맞고 떨어졌습니다.
강타가 아니거든요.
네, 5대3.
지금도 아주 영리하게 노련미로 볼을 처리하는 라르손 선수입니다.
예, 페네르바체 타임아웃 요청. 참 선수들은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이런 상황이 나왔을 때는 코트 안에 있는 선수들, 특히 양 팀에 있는 모든 선수의 긴장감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상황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범실입니다.
네,
범실이 없는 팀이 세트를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5대3 2점 차 리드하고 있는 엑자시바시. 이어지는 서브 마야 오그네노비치.
네, 좋은 리시브 나왔고요.
멜리스 잘 받았고요. 이동 공격 에다.
그렇죠. 에다가 끝까지 해주네요.
네.
지금 누사라 세타나 코트 안에 있는 선수들이 2단으로 올라가는 볼들도 어떤 선수에게 어느 선수에게 올려줘야 되는지를 빨리 인지를 하고 캐치를 해야 되는 페네르바체 팀입니다.
한 점 차 추격. 에다의 서브. 마야가 높게.
네, 유효블록 나왔고요.
에다가 연결했는데 아, 여기서 더블 컨택이 나오네요.
오늘 에다 선수에게서 지금 더블 컨택이 지금 한 두 개 나왔나요?
네. 6대4 2점 차. 라르손의 서브가 길었습니다.
네, 나갔습니다. 지금 상대방의 선수들도 긴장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특히 범실이 없는 라르손 선수에게 지금 범실이 나왔다는 증거입니다.
예.
이럴 때는 분위기를 끝까지 잡고 가져가야 되는 페네르바체 팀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점 차의 팽팽한 승부. 누사라의 서브가 넘어가질 않네요.
괜찮습니다. 일단 사이드아웃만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렇죠. 미슈라 선수의 서브인데요. 멜리스의 역할도 중요한 상황.
네, 좋은 리시브 나왔고요.
아, 호흡이 맞지 않았는데 폴렌 때려왔습니다. 다시 넘어온 볼 누사라. 멜리스의 연결. 나탈리아. 아, 낮아요.
이게 문제거든요.
예.
이 중요한 세트에서 이 중요한 볼을.
호흡이 지금 전혀 맞지 않았죠.
그렇죠. 나탈리아 선수에게는 볼을 떨어뜨려만 주면 됩니다. 왜 저 볼을 저렇게 네트 쪽으로 붙여주는지.
네. 8대5 석점 차까지 벌어졌는데,
네, 이번 세트에서 윙들에게 올라가는 볼은 김연경 선수에게는 지금 같은 볼이 네트에 붙는 볼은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나탈리아 선수에게는 볼을 떨어뜨려줘야 되거든요.
그 차이를 분명히 모르진 않을 텐데.
그렇죠.
예. 8대5. 누사라 점토 속공!
살렸습니다. 연타로 넘어온 볼.
네, 수비했고요.
누사라 후위에서 김연경 블로킹.
김연경! 지금 김연경 선수를 사용한 건 좋습니다.
벌어집니다. 네.
하지만 속공 없는 중앙 파이프 공격은 제가 무용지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블로커 3명이 곧바로 붙거든요.
그렇죠.
예.
이럴 땐 나탈리아 선수에게 빼줬어야 되거든요.
자, 아본단제 감독이 다시 한번 타임아웃을 요청해봤습니다.
무사라 세타가 어느 선수에게 그 상황에 맞춰서 득점이 나야 되는지를 빨리 판단을 잘해야 되는 세트입니다.
예. 자, 9대5. 보스코비치가 지금 연속 블로킹을 기록했고요.
지금 상대방의 블로커들이 가운데 3명이 다 모여져 있거든요.
예.
괜찮습니다.
네.
지금의 점수차는 충분히 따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점수가 컸습니다.
예, 여기서 보스코비치의 블로킹이 먼저 나왔고,
네, 바로 앞에 있는 2단으로 올려주는 볼을 정말 아쉽네요.
예. 그리고 김연경의 백어택까지 막아냈던 보스코비치. 김연경 리시브, 누사라.
나탈리아!
나탈리아! 힘을 실어때렸습니다.
그렇죠!
자, 이 한 방이 좀 분위기 반전의 결과를 만들어줬으면 좋겠네요.
네, 말씀하신 대로 지금 나탈리아 선수의 강한 공이 지금 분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분위기 반전 맞습니다.
나탈리아의 시원한 득점이 나왔습니다. 9대6. 이제 김연경이 전위에 있고요. 나탈리아의 서브. 토스 이후에 넘기지 못했어요.
그렇죠!
연속 득점 9대7.
나이스 블록! 질레 선수가 끝까지 손 모양을 유지했기 때문에 블로킹이 늦어도 끝까지 손 모양을 끝까지 펴줘야 되거든요.
예.
이럴 때도 블로킹이 맞아 떨어져 줍니다.
그렇군요. 2점 차 쫓기고 있는 엑자시바시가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일단 점수차는 좁혀놨습니다.
네. 엑자시바시도 뭐 긴장되긴 마찬가지겠고요. 페네르바체는 뭐 이미 챔피언스리그에서 엑자시바시에게 한번 덜미를 잡힌 상황이기 때문에 또 오늘을 통해서 설욕을 해야겠죠.
네, 페네르바체 선수들이 위기에 강한 팀이고요. 또 클러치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페네르바체 팀입니다.
네.
오늘 그 상황이 나와줄 겁니다.
2점 차. 나탈리아의 서브 충분히 흔들었습니다. 강한 공격 뽐 날리면서 그러나 받지 못했습니다.
역시 나탈리아 선수의 무릎이 좋지 않습니다.
네.
네, 수비를 하는, 디그를 할 때는 나탈리아 선수가 자세가 나오지 못하거든요.
그러네요.
네.
보스코비치 선수가 골든 세트 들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저렇게 무릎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불구하고 나탈리아 선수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스코비치의 강한 서브 에이스가 되는군요. 11대 7.
그렇죠. 일단 교체를 해줍니다.
예,
조금만 더 빨리 교체가 이루어졌더라면 이게 바로 아본단자 감독의 할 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리듬을 끊어줘야 되거든요.
마렛 선수의 수비력을 믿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스코비치의 서브. 잘 받았어요. 누사라가 높게. 김연경 연타 처리. 낮게.
네, 수비 됐습니다.
멜리스 잘 받았습니다. 누사라. 김연경 페인트.
김연경.
디그 됐고요. 후위에서 때려봤는데요. 아하. 네슬리 한의 득점까지 터져주면서 엑자시바시가 점수차를 벌립니다. 방금은 보스코비치 선수의 득점이었군요.
일단 사이드아웃이 우선입니다.
12대 7.
네, 볼을 위로 띄워만 놓으면 됩니다. 네, 됐습니다.
누사라 폴렌 블로킹.
폴렌!
13대 7. 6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네슬리안에게 당했네요. 누사라 속공 디칠레
네, 수비 됐습니다.
때려봤습니다. 누사라 멜리스 때릴 수 없는 볼. 떨어졌습니다. 수비가 엉켰던 엑자시바시.
지금도 김연경 선수에게 올라가는 볼이 아쉬운 볼들입니다.
예, 골든 선수의 범실이 나왔군요. 13대 8. 자, 아직 좌절하기엔 이른 시점.
그렇죠.
예, 에르길 카드를 꺼내 들고 있는 아본단자 감독. 디칠레와 교체해줍니다.
에르겔 선수가 들어옴으로써 분위기 반전도 해주고요. 또 좋은 기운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선수 교체입니다.
오른쪽 후위로 셋업 블로킹!
그렇죠! 바로 이거거든요.
에다! 자, 분위기 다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져왔습니다.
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에다의 블로킹이 오늘 정말 정말 또 필요한 순간마다 터져주네요.
그렇죠. 중요한 고비에서 항상 에다 선수의 블로킹이 터져 나옵니다.
13대 9. 왼쪽에서 다시 블로킹!
그렇죠!
연속 블로킹 득점 에다!
아, 이런 일이 나올 수 있는 겁니까?
석점 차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아, 희망이 있습니다.
네. 에다가 정말 이제 남은 힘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엑자시바시의 타임아웃.
이런 저희가 경기를 하면서 헐크방크 경기에서도 이런 에다 선수의 역할로 인해서 또 어려운 고비를 넘겼었거든요.
그렇죠.
아, 초인간적인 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에다 선수에게 손에서는 지금 초인간적인 힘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정말 이 좋은 middle blocker 한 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알게 되네요.
그렇죠.
예.
에르겔 선수가 교체 멤버로 들어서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추격하고 있는 페네르바체 리시브 흔들어 놨고요.
그렇죠.
뒤로 보냈습니다. 안쪽에 떨어뜨렸습니다. 자, 보스코비치 선수 이대로 엑자시바시가 승리를 한다면 역시 골든세트의 주인공은 보스코비치가 아닐까 싶은데, 예, 너무 잘해주고 있네요.
그렇죠.
14대 10 엑자시바시 결승까지 한 포인트 남았습니다. 강한 서브 마렛이 잘 받아줬고요.
네, 수비됐고요.
누사라 속공에다 14대 11.
그렇죠. 에다입니다. 아, 지금도 마렛 선수가 좋은 리시브가 나왔거든요. 조금만 더 마렛 선수가 일찍 코트 안에 들어갔더라면 좀 아쉬운 점은 있지만 일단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에스기와 지금 멜리하까지 투입을 해보고 있는 아본단자 감독. 14대 11인데요. 에스기의 서브. 오른쪽 후비 다시 보스코비치 블로킹!
그렇죠!
에다!
에다입니다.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웬일이죠?
팀을 구해내는 블로킹.
아, 신의 손입니다.
<laughs> 공이 와서 달라붙네요.
아, 정말 블로킹의 여왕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항상 에다 선수의 블로킹에 대해서 환호를 보내주고 있는데 오늘 모든 게 터져 나오고 있는 에다 선수입니다.
예.
다시 에즈기 서브.
아, 좋은.
또 오른쪽 후위. 이번엔 나갔습니다.
나갔습니다.
14대 13. 한 점 차.
한 점 차이입니다. 한 점 차이입니다.
한 점 차 추격. 페네르바체가 마지막 투혼을 불사르고 있습니다.
자, 듀스만 만들어 놓으면 되거든요.
그렇죠. 아무래도 보스코비치에게 계속 집중이 되고 있는데요.
엑자시바시 팀에서도 끝까지 보스코비치 선수에게 볼이 올라가네요.
예, 범실이 한번 나올 때가 됐거든요.
그렇죠.
14대 13 한 점 차. 에즈기의 서브. 불안불안한데요. 블로킹! 에다! 듀스를 만듭니다.
아, 에다 선수입니다. 전 정말 눈물 날 것 같습니다.
<laughs>
눈물이 납니다.
아, 이게 웬일입니까?
아, 이게 웬일입니까?
패색이 짙었던 경기를 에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려놨습니다.
아, 이런 경기 보셨습니까?
처음 봤습니다.
아, 제가 여지껏 본 경기 중에 오늘 경기 최고입니다.
자, 지금의 블로킹은 김연경 선수의 또 블로킹으로 기록이 됐네요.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 듀스 상황. 리시브 이후에 왼쪽에서 다시 넘어갔습니다. 마야 열어주는데요. 페인트 막았어요.
네, 볼이 살았습니다.
메르베 그리고 김연경 어렵게 때려봤습니다. 다시 한번 받아놓고 블로킹 어택 커버.
에다입니다.
오른쪽 후위 보스코비치 연타 처리.
못 때리죠?
에즈기 선택 역시 김연경!
김연경! 나이스!
역전 득점 김연경!
역전입니다.
드라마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드라마 보셨습니까? 저 정말 목이 <laughs> 말이 안 나옵니다.
자, 역전이 됐습니다. 15대 14. 한 점을 더 얻어내면 페네르바체가 결승에 갑니다.
한 점 남았습니다. 한 점입니다. 집중해야 됩니다.
예.
집중입니다.
아, 정말 예.
네, 김연경 선수가 전위에 있습니다.
할 말을 잃게 만드는 경기입니다.
네.
15대 14.
김연경 선수, 네, 꼭 해낼 겁니다.
엄청난 역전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15대 14 에즈기의 서브. 불안한 리시브였고요. 이동 막았어요.
네, 수비 됐습니다.
끝낼 수 있습니다. 에즈기 그리고 김연경 끝냅니다.
김연경, 나이스! 아, 이겼습니다.
김연경이 끝냅니다.
이겁니다.
페네르바체가 결승으로 갑니다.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대역전극, 믿기 힘든 대역전극 페네르바체.
이런 경기 배구팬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자, 이 경기를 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자, 이건 정말
아, 저희 PD님이요, 중계 들어가기 전에 오늘 이런 상황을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 <laughs> 아본단장 감독도 지금 누워서 발을 구르고 있습니다.
저희 목소리가 안 나옵니다.
예,
오늘은 해설이 아니라 응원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페네르바체가 골든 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결국 엑자시바시를 물리치고 결승에 진출해서 이제 갈라타사라이와 우승을 놓고 다투겠습니다. 자, 페네르바체의 정말 <laughs> 대역전. 에다 선수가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네.
오늘 중요한 날이었거든요. 오늘 페네르바체 팀이 선수가 오늘 떨어지게 되면 챔피언스 리그를 나갈 수가 없는 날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말을 미처 입에서 낼 수가 없는 날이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다 선수는 지금 눈물을 좀 많이 흘리고 있고.
에다 선수 행간에 쳐줘야 됩니다.
그럼요, 그럼요.
지난번에도 에다 선수 행간에 쳐주라고 했는데 안 쳐줬거든요.
<laughs>
오늘 에다 선수 코트 안에서 행간에를 쳐줘야 되는 에다 선수입니다.
김연경 선수와 또 뜨거운 포옹을 나누고 있습니다. 김연경 선수도 눈가가 촉촉해졌는데, 김연경 선수, 예, 예.
그렇죠. 네, 지금 눈물이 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눈물이 나고 있는데, 아.
정말 뭐 이런 말씀드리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 경기를 지금 지켜보신 여러분이 승자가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페네르바체의 승리 소식을 전해.